안녕하세요. 택스쿨 김서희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사례로 보는 양도소득세 7번째입니다. 제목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2017년 8월 2일 이전에 취득한 조정대상 지역 내의 주택을 재건축하여 2017년 8월 3일 이후에 준공한 경우 거주요건을 적용하는지, 2017년 8월 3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한 경우에는 내가 그 주택을 팔 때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는 요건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본래 갖고 있던 주택이 재건축된 경우는 어떻게 보느냐, 이에 대한 질문사항으로 보시면 되는데, 사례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A주택을 취득하여 보유를 하다가 재건축이 멸실이 되고 재건축이 진행이 되면서 이제 2018년 4월에 재건축 아파트로 준공이 됩니다. 그러면 질문사항을 보시겠습니다. 노후주택을 취득할 때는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기 위한 거주요건이 없었는데 해당 주택이 재건축되어 준공된 때에는 2년 이상 거주하도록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저는 거주요건이 되나요? 이에 대한 질문입니다. 답변을 보시겠습니다. 2017년 8월 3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한 주택을 취득한 경우에는 2년 이상 거주해야 1세대 1주택 비과세 적용이 가능하나 2017년 8월 2일 이전에 취득한 주택을 재건축하여 2017년 8월 3일 이후에 준공한 경우에는 비과세 판단 시 거주 요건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즉 내가 본래 갖고 있던 주택이 있었고 그 주택이 재건축됨으로써 신축주택으로 취득한 이 시점에는 비록 법이 개정돼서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하는 조건이 생겼지만 당초에 내가 갖고 있던 주택이 재건축돼서 신축주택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이때 법 규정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당초에 내가 갖고 있었던 그 주택을 주택 연속성으로 보아서 거주 요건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뒷페이지 보시면 이제 요건 해석 사항인데요. 마찬가지로 거주 요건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동일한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7번째 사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